난 결혼하고 딱 3개월 됐을 때 시댁 가는 게 제일 무서웠음. 시아버지가 워낙 무뚝뚝하고 호랑이 같은 분이라 눈도 제대로 못 마주쳤거든. 어느 날 시누이네 식구가 왔다고 해서 저녁 먹으러 오라는데 가는 내내 긴장해서 손에 땀이 줄줄 나더라. 주방에 가니까 시어머니가 음식은 다 해놓으셨고 상만 차리면 된다고 하셨어. 점수 좀 따보겠다고 제가 할게요 하고 밥그릇을 날랐음. 근데 갓 지은 밥을 꾹꾹 눌러 담은 스텐 그릇이 진짜 용광로처럼 뜨거운 거야. 행주도 없이 맨손으로 잡았다가 식탁에 놓으려던 순간 손이 미끄러지면서 시아버지 무릎 바로 앞에 밥그릇을 냅다 엎어버렸음. 쨍그랑 소리랑 함께 하얀 쌀밥이 시아버지 앞에 쏟아지는데 순간 집안에 정적이 흐르고 내 심장도 멈추는 줄 알았다. 아, 내 결혼 생활은 여기서 끝이구나 싶어서 사재기 돼서 덜덜 떠는데 갑자기 뒤에서 시어머니가 하고 박장대소를 하시는 거야.
으하하하.
그러더니
아이고 아가야, 진짜 고맙다. 내 평생 저 영감택이 미워서 밥그릇 한번 엎어버리고 싶어도 무서워서 못했는데 그걸 내가 대신해주네. 아이고 속 시원해.
하시면서 내 등짝을 막 두드리시더라. 시아버지는 벙쪄서 아무 말도 못하시고 얼어있던 시누이랑 남편도 빵 터져서 분위기가 순식간에 시트콤이 됐음. 며느리 기죽을까봐 센 농담으로 감싸주신 어머니 센스에 진짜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충성 맹세했어. 그날 이후로 난 시어머니를 내 마음속에 대장님으로 모시고 산다.